안녕하세요. Awaiting God's Kingdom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계속 저희가 배우고 있는데 아, 들으면 들을수록 참 깊어요. 그죠? 자, 오늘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 시험 보는 거 싫죠? 아, 저도 싫습니다. 저도 요즘 공부하는 게 있는데 시험, 와, 얼마 전에 봤어요. 너무 싫습니다. 아, 이 문제가 맞을까 틀릴까 막 고민하면서 일 번일까 이 번일까 이건가 저건가 특별히 모르는 문제 나오면 머리를 쥐어뜯기도 하죠. 그런데 꼭 시험이 나쁜 역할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시험에 또 좋은 역할도 있죠. 왜냐하면 시험을 보면서 사실은 그동안 내가 배웠던 것들을 더 깊이 그리고 더 명확하게 알게 하는 좋은 강점이 또 그 시험에도 있어요. 그걸 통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죠. 자, 성경에는 이 시험이라는 단어가 두 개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시험, 하나는 유혹이라는 두 단어가 있어요. 자, 시험은 영어로 테스트, 아, 헬라어, 야, 헬라어까지 배워야 돼. 파이데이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이 시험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성숙하게 훈련해 가시는, 아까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을 보는, 보거나 이렇게 할 때 우리를 막, 막 혼내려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더 훈련시키고 더 성숙하도록 만들어가는 것, 예, 그것을 우리가 테스트라고 부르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아브라함의 경우죠, 그죠? 예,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지만 사실 아시다시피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건 아니었거든요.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서 그의 믿음이 점점점 성장했고 최고의 정점이 어디였습니까? 그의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테스트, 그 시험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정말 믿음의 조상이라는 이름을 아, 듣게 된 거 아닐까요? 예, 이게 바로 테스트예요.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를 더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밀어넣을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아, 오늘 주기도문에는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라는 단어를 쓰는데, 예, 여기서는 이제 두 번째입니다. 이게 뭐냐면 유혹이에요. 유혹. 유혹, temptation. 아, 이것도 헬라어로 페이라스모스. 아, 외우기도 힘드네요. 예, 이런 단어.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이거는 넘어뜨리려고 해요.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어떻게든 우리를 이렇게 꼬셔가지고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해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박살내고 하나님하고 멀리 하도록, 예, 우리를 유혹하는 게 temptation이라고 합니다. 예, 주기도문에 나오는 것은 바로 이 유혹이에요. 예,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키는 게 아니라 마귀가 우리를 흔드는 거, 여기에 우리가 빠지지 말자. 예, 물론 마귀도 결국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시험과 유혹, 사실 이거 분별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거 하나님이 주신 테스트인지 이게 지금 사단이 주는 temptation인지 구별하기 힘듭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테스트든 temptation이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확하게 서 있는 훈련, 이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상황을 믿음으로 극복해내면 그것이 테스트든 temptation이든 우리는 반드시 성장하고 그리고 하나님 곁에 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첫 아담, 예, 인류 대표인 아담이 죄를 범했잖아요. 마귀의 유혹, temptation에 넘어가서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관계가 멀어지게 됐죠. 그래서 우리는 그 아담으로 인하여 원죄를 가지고 죄인으로 태어나서 하나님하고 멀어졌어요. 그리고 우리는 세상의 자녀, 어둠의 자녀가 되었죠. 예, 그러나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광야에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 마귀의 세 가지 유혹, temptation, 뭐 떡을 만들어라, 뭐 뛰어내려라, 막 절해라, 이런 유혹을 다 이기시고 완전히 승리를 하셨잖아요. 그걸 통해서 우리도 완전한 승리를 얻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우리가 온전하지 못해서 맨날 이기는 건 아닙니다. 가끔 질 때도 있어요. 질 때도 있어요. 넘어질 때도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우리가 승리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우리에게 딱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고민해 볼 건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마귀의 유혹에 빠지고 매번 빠지고 매번이 중요해요. 매번 빠지고 우리가 불신자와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이거 우리 고민해 봐야 돼요. 첫 번째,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 있습니다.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생각이 없다는 거니까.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녀됨의 권세를 하나도 못 누리는 안타까운 인생을 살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죄짓지 않을 자유가 생긴 거거든요. 근데 그 자유를 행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자, 마귀는 유혹을 통해 우리의 정체성을 계속 흔들어요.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사는 거, 야 얼마나 재밌니, 얼마나 즐겁니, 야 이거 봐봐라, 주일날 땡땡이 치고 여행 가니까 얼마나 신나니, 시험 때 컨닝 해가지고 점수 오르니까 얼마나 좋니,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뭐예요? 야, 예수 믿는 사람이 그래도 되는 거야? 라는 정죄감을 통해서 우리를 자꾸 흔들어 놓는 것이죠. 예, 하나님의 기준을 자꾸 벗어나게 만드는 겁니다. 예, 거기가 안전하다고 우리 가운데 거짓 메시지를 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그 거짓 메시지에 속지 맙시다. 일시적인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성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잠시 잠깐의 안정감과 잠시 잠깐의 성공, 예, 그것으로 영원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영원히 안전한 곳, 영원한 승리, 영원한 성공, 영원한 은혜로 이끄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 올바로 섰으면 좋겠습니다. 아, 유혹을 이겨내고 승리하고, 이번 한 주간 얼마나 많은 유혹이 찾아옵니까? 이겨내십시오. 기도하면서 물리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더 멋지게 성장하는 제이, 제삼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파이팅!